눌렀어? 글씨 잘 보여?
네.
원자 모형 잘 보여? 오늘 원자 모형 간다. 보일 거, 보일 거.
1, 2,
그러니까 오늘 보일 거 갈 건데 보일 거.
보어 아니에요?
아, 보어. 잘 봐, 잘 봐. 보어, 보어. 소리. 보일은 왜 나오냐? 보일과 잘 놓치냐?
저
자, 보어의 원자 모형 갈 건데.
직접
자, 보어라는 사람이 뭐 했냐면, 보어라는 사람이 그 스펙트럼을 분석했어. 스펙트럼이 뭔지 알지?
네.
바로?
네.
대박인데? 이 한 번씩 배운 적은 있을걸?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분광기라는 기계를 보면, 분광기. 분자가 나눌 분자거든? 그러면 빛이 이렇게 떠요. 빛이 이렇게 해서 칼라로 이렇게 떠. 이렇게 이 빛이. 이 빛이 뭔지를 분석했어. 알겠지?
네.
이 빛이 뭐냐면, 원자가 이렇게 있잖아. 원자가 이렇게 해서 원자 핵이 여기 안에 있고, 그다음에 전자가 이렇게 돌아. 그 다음에 전자가 이렇게 돌아. 이렇게. 근데 요 전자 있지? 여기 있는 이 전자? 이 전자가 이쪽으로 들어갈 때 빛낸다 그랬어. 무슨 뜻인지 알겠어? 다시 말하자면 우리가 원자핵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전자 있지? 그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들뜬 전자라 그래. 니네처럼 들 떨어진 사람을 들떴다고 하기도 하지만 <laughs> 들뜬. 그러니까 들뜬 전자는 에너지 준위가 높은 전자야. 에너지 준위. 별거 없어. 그냥 에너지 준위. 이 전자가 가진 에너지 값이 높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만약에 여기다가 내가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껍질 하나 또 있어. 근데 여기 전자가 있잖아. 그럼 이 전자는 얘보다 더 들뜬 거야. 그러니까 원자핵으로부터 벗어나면 계속 더 들뜬 거다. 더 들뜨면 더 들뜰수록 에너지 준위 값이 크다고 하는 거야. 알겠지? 에너지 준위 값이.
에너지 준위가 뭐예요?
에너지라고 생각하면 돼. 에너지. 그러니까 잘 보면 니네 물리에서 이 기준면으로부터 물체가 이렇게 높잖아. 그럼 위치 에너지가 크지.
위치 에너지.
근데 여기서는 기준면이 원자핵이 되는 거야. 원자핵으로부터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위치 에너지가 큰 거야. 전자의 위치 에너지. 무슨 뜻인 줄 알겠어?
그러면 원자핵으로부터 멀어질수록 더 들뜬 거예요?
그렇지. 그래서 이게 위치 에너지 준위가 크다고 얘기하는 거야. 에너지 준위가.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에너지 준위가 큰데 전자가 있을 수 있는 위치가 정해져 있어. 전자가 있을 수 있는 위치가 여기, 여기, 여기라고 정해져 있다고 얘기하는 사람이 보어야.
무슨 말인지 가지? 그러니까 전자가 선생님, 전자가요 여기 있으면 안 돼요? 안 돼. 알았지? 반드시 반드시 정해진 궤도에 있어야 돼. 정해진 궤도. 그래서 전자 여기, 여기, 여기가 있으면 되지. 여기는 안 돼. 중간에. 그래서 그렇게 전자가 있을 수 있는 위치가 정해져 있다. 전자가 도는 궤도가 정해져 있다. 그걸 뭐라고 하냐면 양자화라고 하는 거야. 양자화. 그러면 전자가 있을 수 있는 위치가 정해져 있다고 그랬고, 내가 원자핵으로부터 멀어질수록 전자의 에너지 준위값이 커진다 그랬지? 그러면 전자의 에너지 준위도 정해져 있는 거지. 무슨 뜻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전자가 있을 수 있는 위치가 정해져 있고 원자핵으로부터 멀어지면 에너지 준위값이 크다 그랬지? 그럼 전자의 에너지 준위도 정해져 있는 거야. 오늘 그거 계산할 거야. 재밌겠지? <laughs> 무슨 얘기야? 완전 재밌겠지? 그래서 오늘 양자화를 배웠는데 전자가 있을 수 있는 위치가 정해져 있다 그랬다. 정해져 있다고. 그걸 어떻게 알았냐면, 그러니까 이 양자화를 어떻게 알았냐면 이 스펙트럼을 분석했어. 이 스펙트럼을 분석했어. 분석을 해서 알아낸 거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빛도 결국은 에너지잖아. 빛도 에너지야. 지금 이게 빛이 나오는 거지? 그럼 이 빛이 왜 나오냐? 그게 뭐냐면, 자, 다시 이렇게 갖고 전자의 궤도야. 이렇게 갖고 전자의 궤도야. 이쪽이 원자 핵이랑 가까워 없구나. 전자의 그 원자 핵이랑 가까운 거야, 이쪽이. 그러면 여기에 있는 전자가 여기 있는 전자로 이렇게 해서 떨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전자가 위치를 바꾼다고. 이 아래로 간다고. 그러니까 여기는 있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전자가 움직인다면 반드시 요 위치로만 가야 돼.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하냐면 배운 적은 있을걸? 전자 껍질이라고 하는 거야. 실제로 전자 껍질. 그리고 전자 껍질에 뭘 붙이냐면 전자 껍질에 번호를 붙여. 번호. 번호를 붙였어. 붙임. 번호를 붙임. 그 번호를 뭐라고 하냐면 주양자수라고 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번호를 붙이는데 이런 식이야. 번호가 얘는 1번, 얘는 2번, 얘는 3번, 또 뒤에는 4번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첫 번째 껍질에 번호가 주양자수가 뭐예요? 그럼 1. 두 번째 껍질의 주양자수는 2 이러면 돼. 그러면 다시 말하자면 주양자수가 크면, 만약에 주양자수가 양자수가 커. 크면 클수록 전자의 에너지 준위값이 어떻게 되지?
높아져요.
그렇지. 커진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지. 그러면 이제 가지? 에너지 준위값이. 그러니까 다시 여기에 있는 전자가 지금 원자로부터 더 머니까 얘가 에너지 값이 더 크지. 그치? 그리고 얘 여기가 만약에 그러면 전자가 이렇게 떨어졌어. 그럼 에너지를 방출하겠지. 무슨 뜻인지 알겠어?
네.
만약에 그냥 쉽게 얘기하면 이 전자가 에너지가 100줄이야. 근데 여기 있는 전자는 에너지가 50줄이라고 해봐. 그러면은 100줄짜리 50줄 되려면 50줄 어떻게 해야 돼?
방출.
내보내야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50줄을 내보내는 거야. 근데 이 50줄이 뭘로 바뀌냐면 빛의 빛 에너지 형태로 나가는 거야. 그걸 이 빛이라 그랬어. <laughs> 이 빛이라 그랬어. 이 빛. 무슨 뜻인지 알겠어? 이해가지? 만약에 요게 지금 주양자수가 얘가 주양자수는 n으로 표현하거든. N. N. N은 1, N은 2, 그다음에 N은 3 이런 식으로 또 쭉 있다고 해봐. 그러면 여기에 있는 전자가 만약에 요로 이렇게 떨어졌어. 그럼 빛을 방출해 안 방출해?
방출.
똑같이 방출하는 거야.
방출해요.
왜냐하면 에너지 준위가 높잖아. 높은 데서 낮은 데로 가면 무조건 에너지 방출하게 돼 있어. 이해 가지? 지금 이거 보어가 해석을 이렇게 한 거야. 봐봐. 만약에 요 전자가 1로 갔어. 그럼 에너지를 어떻게 해야 돼?
흡수.
흡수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지? 그러니까 방출하면 빛이 나오고 흡수를 하면 검은색 생겨. 검은색. 원래 빛을 흡수하는 게 무슨 색이야?
검은색.
검은색이냐. 그래서 검은색 뜨는 거야. 그래서 얘가 만약에 이게 에너지가 방출하는 거라면 다시 요게 이렇게 올라간다면 요거를 흡수한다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에너지가 전자가 왔다 갔다 하지? 전자가 왔다 갔다 하는 걸 뭐라고 하냐면 전자가 전이한다고 얘기하는 거야. 전자의 전이. 왔다 갔다. 근데 전자가 궤도를 자꾸 왔다 갔다 위로 올라가 내렸다 하면 빛을 방출하거나 빛을 흡수하는 형태로 우리 눈에 보이는 게 보어가 얘기한 거야. 무슨 뜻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근데 만약에 근데 이게 당연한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게 이 궤도가 우리가 이걸 배웠잖아 방금. 궤도가 있어야지만 이 빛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야. 왜냐면 빛이 하나밖에 없는 것도 아니고 지금 여러 가지가 빛이 이렇게 몇 개 몇 개 뜨거든. 색깔별로. 내가 지금 주황색으로 했지만 이게 어떤 식이냐면 우리가 파장이라는 게 있잖아. 빛 파장. 파장. 파장 알아?
네.
기억나? 중학교 때 배운 거.
2학년 때.
2학년 때. 지금 2학년인가? 이제 3학년 올라가지. 그러니까 이게 봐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빛이 이렇게 있잖아. 그럼 이거 배웠어? 마루, 마루, 골, 골.
헐.
이거 배웠지? 파동에서. 그리고 만약에 마루에서 마루까지를 뭐라고 했냐면 파장이라고 그랬지? 요 기호 기억 혹시 생각나? 람다?
아.
아, 귀여운.
<laughs> 람다라고 하잖아. 요 기억나지? 그치? 그러니까 빛도 기본적으로 파동이라고 생각을 하고, 빛도 파동이라고 생각하고, 이런 빛이 있으면 빛이 이런 빛도 있다고 해봐. 그러면 얘는 마루와 마루 사이가 파장인데, 마루와 마루 사이가 파장인데, 얘가 얘보다 에너지가 작다고 하는 거야.
네?
얘가 얘보다 에너지가 작다. 자, 얘가 빛 1, 얘가 빛 1, 얘는 빛 2라고 해보자. 빛 2. 그럼 우리가 눈으로 보면 이 빛하고 이 빛하고 누가 에너지가 커요? 그러면 2번이요. 이거 배운 적 없어 혹시?
네.
배운 적 없으면 지금 하면 되지. 잘 봐. 이거 알아야 되니까.
근데 저기 아까 전이가 뭐예요?
전자가 전이, 암 전이한다는 말 들어봤어? 암이 옮겨다닌다는, 암세포 옮겨다닌다는. 얘 전자가 왔다 갔다 하는 걸 전자의 전이라고 하는 거야.
어.
근데 전자의 전이는 위로 올라간다고 하면은 무슨 전자가 되는 거야? 그렇지, 들뜬 전자.
들뜬
근데 여기가 만약에 N이 2라고 했을 때는
바닥
바닥 전자로 전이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지금까지 별거 없지?
네.
그지 아저씨? 네. <laughs> 형? 네. 자, 그러면 봐봐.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빛을 이제 파동, 원래 아인슈타인이라는 사람이 빛이 입자냐 파동이냐를 가지고 얘기를 많이 했어. 옛날에. 입자냐 파동. 그러니까 아인슈타인이 상대성 이론 갖다가 노벨상 받는 거 아닌 거 알지? 아, 몰랐어? 아인슈타인은 상대성 이론으로 노벨상을 받은 게 아니야. 빛이 입자냐 파동이냐를 가지고 박터지게 싸우던 시절 두 개 다 증명했어. <laughs> 알겠지? 그래서 빛의 이중성을 증명했어, 아인슈타인이. 그래서 29살 때 노벨상 받은 거야. 선생님 몇 살이지? 선생님 36이지. 부럽다. 그치? <laughs> 상당히 부러운데, 하여튼 요 봐봐. 지금 빛을 파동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원래 빛 에너지를 계산을 할 때 물리에서는 HF로 계산을 했거든. 물리에서는. 근데 우리가 화학에서는 HV 이렇게 나와. 근데 상관은 없어. 왜냐하면 요거랑 요게 같은 뜻이야. 이게 뭐냐면 진동수거든. 진동수. 그래서 어차피 얘는 뭐냐면 얘는 상수야. 플랑크 상수라고 있어. 훌. H. 원래는 플랑크 상수다. 근데 이제 훌랑크 이렇게 발음 때문에 이렇게 변했는데 책에는 플랑크 상수라고 나올 거야.
그래서 상수에다가 빛 에너지의 양을 계산하려면 어쨌든 물리든 화학이든 간에 진동수가 크면 클수록 에너지가 커지는 거야, 빛은. 알겠지? 근데 2번이 진동을 많이 했어? 1번이 진동을 많이 했어?
2번.
2번이 진동을 한 번, 두 번, 세 번. 하여튼 보기만 얘가 좀 더 많이 했지? 그래서 B2가 에너지가 더 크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 무슨 말인지 이해가냐? 자, 이렇게 계산을. 그래서 E는 다시 적을게. HV 이렇게 놨어. 됐지? 그런데 우리가 요게 지금 진동수라고 그랬지? 진동수? 근데 진동수를 그때 어떻게 계산했냐면, 진동수 계산하는 거 기억날라 모르겠다. 우리가 V는, 이거는 V야.
주기분의 1.
이건 뭐 얘기하냐면 속력 얘기하는 거야. 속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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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리에서 뭐 배웠냐면 요렇게 하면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기억나? 시간분의 거리? 마우스 해갖고 개 많이 했잖아 옛날에.
T분의 T분의 D.
거속 C 막 이렇게 놓고. 됐지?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지? 그럼 시간분의, 내가 적을게 그냥 시간분의 거리를 놨어. 근데 우리가 파동에서는 시간 대신에 뭘 놨냐면 주기를 놨어. 한 번 움직일 때, 그러니까 한 번 진동할 때 걸린 시간. 이거 알아야 된다. 주기분의, 그럼 거리는 뭘 넣냐면 파장을 넣는 거야.
파장. 파장 곱하기 진동수.
그렇지. 기억날지 모르겠다. 그래서 주기는 뭐였냐면 기억날지 모르겠다.
진동수분의 1.
그렇지. 주기는 진동수분의 1이었거든. 진동수분의 1. 그래서 여기에다가 진동수분의 1을 대입하지? 그치? 그럼 뭐 나와?
파장
그렇지. 파장 곱하기 진동수가 나오는 거야.
지금 질문. 플랑크 상수가 뭐예요?
플랑크 상수는 기중에 에너지 있지. 우리가 물리나 뭐 과학에서 상수가 나온다는 얘기는 단위가 맞지 않기 때문에 단위 맞춰주기 위해서 여기다 이제 곱한 값인데, 이 상수는 발견자의 이름을 따는 거야.
뭘 대입하는 거예요, 거기다가?
3.34 곱하기 10의 몇 승인가 그럴 기억이 상관없어, 문제 푸는 데는. 알겠지? 그러니까 얘는 뭐 문제 푸는 데는 지금도 항상 상관없고 수능 볼 때도 상관없는 수치야. 알겠죠? 긴장하지 마.
그냥 답 쓸 때 H 한 다음에
아니 그런 문제도 안 나와. 설명하는 거야 그냥. <laughs> 내용 설명이야 그냥. 내용 설명. 그런 문제도 안 나와. 일단 파장 곱하기 진동수인데 이런 식으로. 파장은 우리가 뭘 쓴다면 람다를 쓴다 그랬죠?
V
그 다음에 진동수를 뭘 쓴다 그랬죠?
V I
F를 씁니다. 여기서 물리에서는 F를 써.
어.
그래서 우리가 그리고 우리가 빛을 하고 있잖아. 그럼 V는 빛의 속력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뭘 쓰냐면 C는 람다 곱하기 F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뭐라고 쓰는 거냐면 칸델라라고 쓰는 거야. 칸델라.
알았지? 칸델라, 빛의 속도 칸델라 하는 거. 그러면 보면 여기에다가 대입을 하는 거지. 자, 여기 F 봐봐. F 진동수 F는 어분의 뭐지? 람다분의 C지? 이 람다분의 C를 여기다 대입하는 거야. H. 어차피 이게 진동수라 그랬잖아. 그럼 여기다가 플랑크 상수에다가 람다분의 C 이렇게 놓으면 돼. 자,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면 지금 내가 여기 진동수를 했잖아. 얘는 뭐야?
파장.
파장.
파장이라고 그랬지? 진동수하고 파장이 무슨 관계야? 지금 보니까.
반비.
반비례 관계.
그렇지. 반비례 관계가 중요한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이게 파장이라고 그랬지. 파장이 길어. 얘는 파장이 짧아. 파장이 짧은 놈이 에너지가 크단 말이지.
걸.
진동을 많이 한 놈이 에너지가 크단 놈이지. 파장이 짧으면 에너지가 크고 진동수가 큰 놈이 에너지가 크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빛은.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네.
그러니까 빛 에너지가 큰 놈이 여기 이제 다시 이쪽으로 가봐. 일로 와봐. 오늘 좀 어려워. 내용만 어려운 거야. <laughs> 문제 쉽다. 잘 봐라. 지금 이렇게 빛이 이렇게 나눠놓고 이쪽이 파장이 만약에 긴 쪽이야. 이쪽 빛이. 그리고 이쪽 빛은 파장이 짧은 빛이라고 해봐. 그럼 여기가 에너지가 큰 빛이지.
에너지가 커요.
네.
이쪽이 에너지가 작은 빛이지.
작은 빛.
그럼 내가 빛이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빛 에너지가 커진다는 뜻이지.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쪽으로 갈수록 빛 에너지가 커진다는 뜻은 그럼 이 빛 자체들이 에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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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가 점점 커지는데 커지는 게 뭐냐면 여기서 2에서 1을 끼면 큰 거야. 2에서 1을 끼면. 다시 무슨 말이냐면 빛이 나오려면, 이게 빛이 나오려면 전자가 떨어져야지 빛이 나오는 거 맞지? 그치? 근데 2에서 1을 끼면 에너지가 큰 거야. 끼고 있다고. 끼고 떨어진다고. 그건 다시 내가 얘기해 줄게. 선생님, 그럼 3에서 1 떨어진 게 2에서 1 떨어진 것보다 크지 않나요? 맞아. 그건 맞아. 그러니까 선생님, 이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전자가 위에서 아래로 떨어진다면 에너지가 커지는 게 맞지 않나요? 맞아. 그러니까 만약에 이 빛이 이쪽으로 갈수록 방출된 에너지가 커지는 거지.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여기로 떨어진 거, 여기서 여기로 떨어진 거, 여기서 여기로 떨어진 거 이렇게 커진다는 얘기야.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문제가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렇게만 듣고 가면 무조건 다 틀린다. 뒤 후 얘기를 들어야 되는데 봐봐. 이게 이렇게 생긴 게 아니고 이렇게 생겼어. 양성자 원자 있고, 자, N껍질, 아, 너무 크게 그렸다, 젠장. 자, 얘가 만약에 얘가 N은 1인 거야. 껍질을 해봐. 이거 이게 여기가 원자핵이다. N은 1, N은 2. 그 다음에 N은 3이 이렇게 좀 붙었어. 무슨 뜻인 줄 알아? N은 3. 껍질이 붙는다는 얘기야. 커지면 커질수록. 다시 또 N은 4 그럼 더 붙어. 막 이렇게. 이렇게 해서 더 붙어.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커지면 또 붙어. 그러니까 갈수록 더 가까워지는 거야.
만나요? 나중에 가면?
무슨 말인지? 어?
나중에 가면 만나요?
그럼 무한대로 가잖아. 그럼 그 만날랑 말랑 이렇게 되는 거라고.
반비례 함수.
그래서 지금 무슨 얘기냐면 지금 얘가 주양자수가 2고 얘가 1이란 말이야. 여기에서 여기로 떨어지는, 이렇게 떨어지면 빛을 내 안 내?
네.
낸다고. 빛을 내는데 물론 3에서 1로 떨어지는 게 빛 에너지가 더 세. 그럼 파장은 더 짧겠지 아까보다.
네.
파장하고 에너지가 반대로라고 했으니까. 근데 2로 떨어진다? 무한대 있지. 껍질이 무한대가 있어. 거기에서 이렇게 해서 2로 떨어졌어. 무한대에서 전자가 2로 떨어졌어. 그래도 이게 더 커. 간격이. 지금 무슨 뜻인지 알아?
아,
요 간격이 더 크기 때문에 빛 방출하는 게 에너지가 더 크다는 얘기야. 요거 진짜 중요한 내용이야.
네.
그러니까 애들이 단순하게 공부하면 다 틀린다? 왜요? 이건 위에 있잖아요. 그러면 안 돼. 이거를 끼는 게 무조건 많아. 에너지가 많이 방출되는 거야, 빛이.
그러니까 2에서 1로 떨어지는 게 에너지 제일 많아요.
그렇지. 아니지. 근데 3에서 1로 떨어지는 건 더 많지.
1로 떨어지는. 아, 그러니까 무조건 1로 떨어지는 게 제일 많다고.
그렇지. 2에서 1을 끼고 떨어지면 가장 많고, 1로 떨어지는 게 2에서 1로 떨어지는 게 1로 떨어지는 것 중 가장, 그렇지.
저거.
이제 이해를 했네. 그 말하는 거야. 가장 작다 이런 거야. 지금 무슨 뜻인지 알겠어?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 한 거다, 아이씨.
네.
아이, 눈빛이 봐. <laughs> 지금 봐. 봐봐. 이제 내가 정리를 이제 해줄게. 잘 봐. 이거를 내가 그리기가 좀 빡세니까 이제 이렇게 해봐. 여기가 n은 1이야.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n은 2야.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n은 3이야. 계속 붙이는 거. 이렇게 해서 n은 4야. 그 다음에 n은 5는 안 할게. 이렇게 해서 n은 뭐 무한대 이렇게 해봐. 그러면 만약에 2에서 2를 하잖아? 2에서 1, 이게 정해져 있어. 이렇게 떨어지잖아? 그러면 자외선이 나와, 실제로. 자외선. 너희들이 알고 있는 자외선. 그러니까 2에서 전자가 2 위치에서 1 위치로 떨어지면 자외선 나와. 그리고 3에서 1 떨어져도 자외선 나와.
네.
무선 2에서 1 끼면 무조건 자외선이요. 자외선, 자외선, 자외선. 무조건 2에서 1 끼면 자외선. 알았지? 그러면 자외선. 근데 이게 발견자, 명명자가 있어. 라이먼이라는 사람이 있어. 이름 외워야 돼. 알았죠? 라이먼 계열이라고 하는 거야. 라이먼. 알았죠?
네.
그 다음에 3에서 2를 끼는 게 있어.
그러니까
3에서 2. 그러면 요렇게 끼는 거지?
네.
그 다음 요렇게 떨어지고 요렇게 떨어지고 무조건 3에서 2를 껴. 그러면 이게?
발먹이요.
발목이 가시광선.
그렇지. 일단은 가시광선. 이거 그럼 눈에 보이겠네? 가시광선은 발머요. 발머. 발머. 그 다음에 4에서 3 끼는 게 있지?
적외선.
4에서 3 끼면 적외선이 나와. 이렇게 해서 4에서 3 요렇게 요렇게 뭘 좀 더 할까? 이렇게. 그러면은 적외선.
파신.
그렇지. 파셴이라고 하는 거야. 파셴. 파셴. 사람 이름은 외워야 돼. 파셴 계열. 이렇게 생각하면 계열 빼자. 이해 갔지?
네.
그러니까 너희도 알다시피 이건 좀 알고 있지. 누가 가장 에너지 크지? 자외선, 가시광선, 적외선 중에?
자외선.
자외선.
그렇지.
윤수선.
그래서 자외선이 에너지가 가장 크고 가시광선, 그 다음에
윤수선. 가시광선.
적외선.
윤수선.
적외선 이렇게 가는 거야. 에너지 값이. 그치? 그럼 파장은 어떻게 돼? 파장은 누가 가장 크냐? 파장. 파장이 가장 긴 거. 그럼 어떻게 돼? 자외선, 가시광선, 적외선. 파장이 짧을수록 에너지 크다 그랬죠? 그럼 이건 뒤집어. 뒤집어 이렇게. 알았지? 그럼 진동수는 어떻게 해야 돼? 누가 커? 자시광선? <laughs> 자외선, 자외선은 적외선. 누가 커? 얘는 이렇게 가야 되지. 무슨 뜻인지 알겠지? 별건 없지. 그러니까 보어가 이렇게 해석한 거야. 이거 그러니까 근데 이게 선 자체가 정해져 있다 보니까 만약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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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이 막 다 있다고 해봐. 여기가 다 있어. 그러면은 이게 선이 이거 여기 다 있으면 여기서 여기 되고 여기서 여기 되고 이 중간에서 떨어지는 빛이 다 있다는 얘기지. 그럼 에너지 준위값이 여기도 된다는 소리잖아. 막 선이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 있으면. 근데 다다다다다다 다 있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정해져 있다고. 전자의 에너지 준위가. 무슨 말인지 있지?
네.
보어의 원자 모형이 그래서 궤도 모형이 되는 거야. 전자가 있는 위치가 정해져 있다. 그러니까 스펙트럼을 분석했지. 무슨 말인지 알아? 근데 우리가 어떤 원자를 가지고 한 것이 아니고 만약에 햇빛이야, 햇빛.
햇빛을 가지고 하면 이 색깔이 책에 보다시피 연속 스펙트럼이 나와. 빨간, 노란, 파란 뭐가 쫙 나와.
네.
왜냐하면 햇빛은 전 뭐 다 있어. 햇빛 안에는 에너지 그 빛 그 뭐야 종류가 다 있으니까 이렇게 쫙 뜨는 거야, 햇빛은. 근데 원자는 떨어지는 게 정해져 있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위치를 보어가 분석을 해준 겨. 이해 갔지? 보어가 보어 어떻게 푸는지 알 것 같아요?
네.
됐지? 이렇게 하면 돼요, 보어는.
여기까지 다 보아요.
자, 그 다음에.